안녕하세요, 엘간입니다. 자, 오늘은 마녀숲 카드, 전사 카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2코스트 2, 나무꾼의 도끼, 죽음의 메아리, 무작위 아군 속공 하수인 하나에게 2, 1을 부여합니다. 자, 이게 근데 필드가 안 적혀있어요. 지금 필드인지 패인지 그게 안 적혀있어요. 패에 있는 걸 하는 건지 필드에 있는 걸 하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필드에 있는 거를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패에 있는 게 아니고 필드에 있는 걸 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쓰레기다. 예, 쓰레기 카드다. 그렇게 생각해요. 전사에 지금 근데 쓰레기 카드라고 확정 지을 수 없는 게 이 코스트에 무기가 없어요, 일단. 예, 맞죠, 무기가 없죠. 예, 무기가 없어요. 원래 전쟁도끼가 2코스트였는데 3코스트로 너프되면서 2코스트에 낄만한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사실 조금 어그로 덱을 위해서 2코스트 2면 괜찮지 않냐 뭐 확인할 수 있겠지만, 저는 전사 특성상 해적전사가 나오는 거 아니면 나무꾼의 도끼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차라리 2턴에 그냥 영능 써서 방어도 2 쌓는 게 낫지 않을까요? 3턴에 그냥 3턴에 차라리 뭐 전쟁도끼를 끼거나 방패막기를 쓰거나 뭐 또 뭐가 있을까? 구호를 소환하거나 뭐 광전사를 소환하거나, 예, 그런 게 낫지 않나. 아니 뭐 2턴에 차라리 영웅일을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 물론 용도는 다르겠지만, 예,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나무꾼의 도끼. 차라리 패에 있는 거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그러니까 stat up을 시켜주면 괜찮은데, 제가 알기로는 필드라서 필드에 있는 거면 속공 하나 내고 도끼 끼고 두 번 때려야 되잖아요. 아니면 도끼 한번 때리고 다음 턴에 도끼 때리기 전에 속공 소환 넣고 도끼 때리고, 그런 콤보 플레이를 유도하는 것 자체가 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 코스트 2 무기로서는 괜찮은데 효과로나 봤을 때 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안 좋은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코스트 출정의 길, 잔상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이거 솔직히 안 좋다고 하는 사람 생각보다 많았는데 10코스트에 광역 5딜이거든요.
예. 그리고 피해를 1 주면 좋은 게 전투 경로도 쓸 수 있고요. 제작자도 뭐 방어도 쌓기 편하고요. 또 제가 없긴 없는데 물밥. 물밥 어디 갔어? 물밥. 아, 물밥! 야생가네. 아, 이러면 좀 그랬네요. 그래도 광역 1딜 주면 탈진 전사 같은 덱에는 좋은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도 뭐, 아, 이거 야생가네. 아니면 경로 카드들 같이 연계해서 쓰거나 뭐. 아, 근데 조금, 이런 거. 아, 경로 바뀌었네, 벌써. 벌써 바뀌었구나. 네. 근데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전사가 광역기가 난투밖에 없는데, 저거 야생 가버리면 난투밖에 없는데, 예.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저는 좋은 카드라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광역 5딜이라고 딱 정해진 게 아니라서 내가 원하는 정도만 쓸 수도 있고, 원하는 타이밍에 쓸 수도 있는 거라서, 예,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소용돌이도 1코스트 11이잖아요. 어디갔어? 소용돌이 1코스트에 광역 1딜이잖아요. 이건 잔상 붙어서 그냥 1코스트 추가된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뭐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 3코스트 33 광포한 늑대인간 속공. 이거는 쓰레기예요. 왜 쓰레기냐? 3코스트 33이잖아요. 속공이에요. 그러니까 하수인을 때려야 된다는 소린데, 하수인을 정리하면, 아니 근데 그냥 이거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무기 하나 끼는 게, 예, 전장무기 끼는 게 낫지 않나요? 예, 낫지 않나?
생명력 3이면 뭐 때리고 살 수는 있겠지만, 그냥 무기랑 이거랑 둘 중 하나 뭐 넣을래 하라고 한다면 저는 무기를 쓰겠어요. 그래서 안 좋아요. 예, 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때려서 잡고 산다는 생각을 하면 괜찮은데, 뭐 확실히 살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네. 뭐 물론 이런 거랑 연계해서 쓰면 뭐 좋을 수 있는데, 연계할 수 있겠네. 2코스트 이거 끼고 명찬대 친 다음에 3코스트 때 치고 속공으로 5-4 하면, 그렇게 치면 괜찮네요. 근데 그래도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그냥 둘 다 안 쓸 것 같아요. 그냥. 네. 이거 안 좋다고 하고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2코스트 1-3 스탯은 뭐 나름 괜찮아요. 속공 피해를 받은 상태면 공격력 3을 넣습니다. 자, 속공 2코스트 4-3까지 가네요. 예. 2코스트 1-3이면 바로 죽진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공격력 4로 때릴지는 미지수예요, 솔직히 말해서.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해적전사처럼 명치전사가 나온다면 좋은 것 같아요. 예. 명치전사 나온다면. 명치전사 나오면 아무거나 도끼도 쓰겠죠? 그러면 붉은띠 말벌도 쓰겠죠? 이거 도끼하고 다음 턴에 말벌 소환하고 때리면 여기 이 1부에서 이제 3, 4가 기본 스탯이고 7, 3까지 가네요. 아니, 나 뭐라고 하냐. 6, 3. 6, 3까지 가네요. 2코스트인데. 예. 해적전사가 아니고 명치전사가 나온다면 붉은띠 말벌은 떡상합니다. 진짜. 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좀 그렇다는 거. 예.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예. 지금 막 퀘스트 전사, 지금 막 홀수, 퀘스트 홀수 전사 막 그런 거 생각하시던데, 그런 덱이 뜨는 이상 이거는 답도 없어요. 예. 1코스트로, 공격 1으로 뭐를 교환하겠어요. 예. 이거는 뭐 애매하다고 할게요. 애매하다고. 이것도 똑같이 애매하다고 할게요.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고 아무거나 도끼랑 말벌 두 개 애매하다 할게요. 쓸 수는 있지만 추후를 봐야 되는 점, 메타에 따라가는 점. 네. 자, 그리고 4코스트 2호 일단 스탯이 조금 아쉬워요. 안 좋아요 일단. 예. 생명력이 높기 때문에 지속 효과가 좋아야 돼요. 자, 민병대 사령관 속공 전투의 함성 이번 턴에 공격 3을 얻습니다. 자, 그럼 4코스트 5 속공이거든요. 4코스트 5 괜찮아요. 4코스트 5면. 문제는 다음 턴부터 공격 2가 된다는 점, 일회용이라는 느낌이 아주 많이 드는 점. 안 좋아요. 이것도 안 좋아요. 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4코스트에 43 돌진 크로크론 코르크론 이거 씁시다. 물론 이거 생명이 높아서 버틸 확률이 높지만, 아니 그냥 이거 씁시다. 코르크론. 예. 저건 안 쓸 것 같아요. 예, 이건 안 쓸 것 같아요. 또 쓰레기. 자, 5코스트 27 이것도 생명이 너무 높아요. 도발이 안 달렸어요, 근데. 자, 고름뿌리 거목. 아군 하수인이 공격한 후에 공격 1을 얻습니다. 이거 지금까지 봤을 때 속공을 밀어주는데, 속공전사로 밀어주는 것 같은데 속공전사는 안 돼요. 너무 느리기 때문에. 명치전사에 비해서 한 턴씩 다 느리잖아요. 한 턴 한 턴 밀린다는 소리잖아요. 아군 하수인이 공격한 후에 공격 1을 얻습니다. 그렇기에는 코스가 너무 높은데? 그 비슷한 카드로 이게 뭐야 이거 이름. 아, 원로원이네. 어둠꽃 원로원은 소환된 후에 공격이 1을 얻고 3코스 낮잖아요. 그러니까 위니에 쓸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거는 미드레인지에 쓰기는 솔직히 효과, 이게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스탯이. 그리고 소환된 후가 아니고 공격한 후라서 이것도 좀 그래요. 소환된 후면 차라리 5턴에 그냥 깔아놓고 던져놓고 6턴에 막 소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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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데, 이거는 공격한 후에라서 물론 공격력이 훨씬 더 높아질 가능성은 있는데, 이거 이것도 쓰레기예요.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쓰레기예요. 연계해서 쓰기에는 코스트가 너무 높아요. 3코스트 1, 4 이런 거면 차라리 훨씬 좋았겠다. 이건 쓰레기입니다. 예. 쓰레기예요. 예. 자, 그리고 1코스트 1, 2 스탯은 괜찮아요. 전투함성 내 덱에서 속공 하수인 하나 뽑습니다. 자, 이미 그냥 이미 전부 다 속공을 밀어주는 카드네. 자, 이거 출정의 길 빼고 그냥 속공전사 하라는 뜻이네. 근데 아까 제가 방금 말했듯이 명치전사는 누구보다 빠르게 명치를 쳐서 끝낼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 속공은 그게 아니에요. 필드 정리는 잘하는데 필드 정리 잘하면 뭐합니까? 광역기만 좀 한 방에 가는데 명치에 누적들이 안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좋아요. 근데 이거는 좋아요. 근데 그냥 내 덱에서 속공 하수인 하나 뽑잖아요. 쓸만한 속공이 지금 뭐 딱히 보이진 않는데, 예, 이건 그래도 1코스트에 부담없이 낼 수 있고 덱에서 속공 하나 뽑을 수도 있고, 예, 좋은 카드예요. 만약에 덱에 이게 들어가 있다, 말벌이 들어가 있다, 1코스트에 소환하면 2코스트 자동적으로 손패에 들어오는 거니까 2코스트도 보장돼 있고, 예, 맞죠? 그런 거 생각하면 좋죠. 네. 근데 지금 당장은 속공하수인이 쓸만한 게 그렇게 있는 게 아니라서, 예, 이걸 쓰기에는 조금 기다려봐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음 확장팩, 추후 확장팩에서 나올 속공하수인이 좋으면 이제 거기서 쓰면 되겠죠. 아니면 뭐 중립하수인에 좋은 거 있으면 그걸 뽑는데 써도 되겠죠. 네. 이거는 괜찮아요. 네, 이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마을 포곡구는 좋은 것 같네요. 네, 그리고 6코스트 치명적인 무기고, 내 덱의 무기를 하나 공개해 그 무기의 공격력만큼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자, 드디어 광역기가 또 나왔어요. 6코스트. 자, 무기. 이건 뭐 안 쓰니까 걸러낼게요. 전사의 무기. 자, 녹아내린 칼날. 이거 안 쓸 거죠? 네. 뺍니다. 일거린 전쟁도끼. 일단 최소 3데미지예요. 6코스트 광역 3뎀. 6코스트 광역 3뎀이면 눈보라보다 좋고 불기둥보다 어떻게 보면 좋아요. 어떻게 보면 코스트 한 게 낮으니까 괜찮죠? 3딜도 괜찮죠? 6코스트 3딜. 자, 근데 피해 칼날이 문제예요. 피해 칼날이 좋은데 2뎀이에요. 2뎀. 6코스트 광역 2뎀. 눈보라랑 똑같은데 문제는 얼음이 안 걸린다는, 그러니까 빙결이 안 걸린다는 점. 예. 자, 가로날 도끼 소집전사에 쓰는데 이거 소집전사에 쓰면 광역 3딜. 하지만 소집전사에 칼날도 쓰기 때문에 2딜 나올 수 있는 점. 근데 이제 피해 울음소리 옛날에 많이 썼죠. 자, 피해 울음소리 쓰게 된다. 6코스트 광역 7딜. 아, 오버밸런스죠. 피해 울음소리 무기고를 쓰게 된다면 피울도 한 장 쓸 법합니다. 완전 그냥 떡상하는 거 떡상. 피울을 안 쓰지 너무 오래됐는데 떡상합니다. 진짜. 근데 피해 칼날을 쓴 이상, 예, 피해 칼날이 되게 들어간 이상은 좋은 효율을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광역 2딜은 솔직히 조금 그렇고, 눈보라는 빙결을 걸어주니까 쓰는 건데, 좋다고 쓰는 건데, 그냥 광역 2딜을 6코스트 해주면 너무 안 좋아요. 차라리 출정의 길을 3번 쓰는 게 데미지는 더 좋아요. 네. 출정의 길이 더 좋겠다. 따지고 보면. 뭐 무기 쓸만한 게 없잖아. 내가 없는 무기가 있나? 칼날 주먹은 심지어 공격 0이네. 뻗어나온 속수도 안 돼. 예. 제가 봤을 때 그냥 피해 칼날 안 쓰면 최소 코스트 값을 하는데, 피해 칼날 쓰게 되면 피해 칼날 코스트 미리 손패로 가져온 후에 쓰거나 아니면 그냥 기도 메타 하거나. 예. 그래도 광역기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좋은 것 같네요. 좋은 카드예요. 자, 그리고 5코스트 44 다리우스 크롤리 속공. 이 하수인은 공격하여 다른 하수인을 처치한 후에 이 스탯을 얻습니다. 자, 언뜻 보면 5코스트에 생명력 4짜리를 잡고 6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판정이 나왔는데 만약에 공격력 4짜리가 있잖아요. 똑같이 공사 채 4짜리가 있어요, 상대 필드에. 근데 내가 다리우스 크롤리가 나와서 그걸 들이박았어요. 근데 핀자나, 아니 핀자가 아니고 뭐야, 괴수? 괴수인가? 아닌데, 괴수 아닌데.
이거 그냥 괴물이랑 다르게 이거는 죽어버려요. 그냥 스탯이 안 올라가고. 이게 처치한 후에라서 이건 처치할 때마다잖아요. 그러니까 공격력 7짜리를 이거로 괴물로 잡아도 생명력이 다 까지면서 다시 2가 부여돼서 살아남아요. 근데 크롤리는 처치한 후에라서 안 돼요. 04짜리를 박아버리면 그냥 같이 죽어요. 크롤리가 안 살아남아요. 그래서 크롤리 너무 쓰레기, 너무 쓰레기, 너무 쓰레기예요. 무슨 말인지 제가 무슨 말 하시는지 알죠? 예, 그냥 안 좋아요. 그냥 너무. 속공덱이 속공전사가 나온다면 쓰겠지만, 그냥 단일로 쓰기엔 너무 안 좋아요. 예. 무슨 말 하시는지 아시죠 지금? 교환을 한 후에 살아남느냐 안 살아남느냐가 차이가 엄청 크다는 걸 아시죠? 네, 그래서 저 이거는 크롤리는 안 좋아요. 네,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안 좋아요. 네. 그리고 7코스트 38 스탯이 일단 좀 구데기예요. 자, 검은 울음 포탑, 검은 울음, 아니 다시 검은 울음 포탑. 이 하수인은 적을 공격할 수 없고, 적을 공격할 수 없어요. 피해를 받을 때마다 무작위 적 하나에게 피해를 3줍니다. 자, 어떤 생각 드세요? 일단 첫 번째 텍스트를 봤을 때 라그나로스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적을 공격할 수 없다. 그러면 무언가를 계속 하겠구나. 무언가를 데미지를 주겠구나. 근데 피해를 받을 때마다 무작위 적 하나에게 피해를 3줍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1D씩 8번을 주면 8, 3, 24, 24데미예요. 랜덤으로. 명치에만 들어가면 24딜 넣을 수 있어요. 근데 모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전사가. 그냥 이걸 내 깡으로 내고 일단 버텨야 돼요. 근데 데미지 너무 작아. 예. 그냥 7코스 38로 때리면 안 돼? 때리고 피해를 받을 때마다 그냥 3D 주면 안 돼? 그랬으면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그랬으면 쓸 수도 있어요, 솔직히. 3D 주고 3D 더 주니까 쓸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공격할 수도 없고 데미지도 노답이고, 뭐 그렇다고 생명력이 압도적으로 높아서 뭐 아주 잘 버틴다 그건 아니야.
심지어 공격력이 3이라서 사제 제압기에 맞네. 공격력 4였으면 제압기로 다 피하지. 전사는 전체적으로 노답이네요. 전사는 전체적으로 노답이고 그냥 퀘스트 전사하는 게, 퀘스트 하는 게 나아 보이네요. 일단 그래도 한번 평가 할게요. 자, 나무꾼의 도끼. 그냥 무기 평균치 공격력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 뭐 딱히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애매한 것 같아요. 예. 추후에 애매하다 하는 이유는 추후에 속공 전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냥 애매하다는 조건을 건 거고요. 자, 그리고 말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속공 전사가 나온다면 좋아요. 속공 전사가 나온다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예. 두 장 다 쓸 정도로 좋아요. 자, 그리고 포곡군. 포곡군도 솔직히 말하면 좋아요. 좋은데 지금 애매하다고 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쓸만한 속공 하수인이 안 보여요. 뭐 중립 카드를 아직 보진 않았지만 전사 카드만 봤을 때 쓸만한 속공 카드가 안 보여요. 네. 근데 1코스트 1, 2라서 무난하게 던져도 되는 점, 혹시나 말벌을 되게 쓴다면 2코스트도 바로 가져와서 다음 선도 볼 수 있는 점. 어쨌든 좋아요, 이거는. 예. 좋은데 아직까지 쓰긴 좀 그렇다. 그래서 애매하다고 한 거예요. 네. 3개. 이렇게 3개는 애매한 카드. 자, 광포한 늑대인간, 민병대 사령관, 고군뿌리 거목, 크롤리, 포탑. 쓰레기예요. 그냥 너무 안 좋아요. 그냥 너무 너무 안 좋아. 그냥 왜 이렇게 안 좋아? 왜 이렇게 안 좋게 됐어 이거를? 안 좋아 그냥. 늑대인간은 그냥 어느 정도 쓸 수는 있어요. 그냥 3코 3-3이니까 뭐 그냥 하수인 교환하듯이 그냥 뭐 써도 되니까 상관없는데, 제가 봤을 때 그 퀘스트 전사가 뜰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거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쓰더라도 한 장 쓰지 않을까요? 한 장? 두 장은 안 쓸 것 같고 한 장. 예. 전 5장 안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한, 둘, 셋, 넷, 다섯 개 안 좋아요. 자, 그리고 출정의 길 좋아요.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10코스트 최대 광역 5딜이고 8코스트 4딜이에요. 광역. 근데 유도리 있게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전사의 이제 뭐야. 아, 이거 전사의 전투경로랑 이제 고수사, 이거 고수사, 고통의 수행사제 이런 거랑 연계한다고 생각하면 괜찮죠. 예. 7코스트인가? 2, 4, 6 9코스트에 광역 3딜 주면서 3장 돌아갈 수 있어요. 예. 뭐 이거는 뭐 좋잖아요. 맞죠? 좋죠? 예. 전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치명적인 무기고, 아까 말했듯이 피해 칼날을 쓰면 솔직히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어요. 6코스트 광역 2딜이기 때문에. 예, 피해 칼날을 쓴다면. 근데 전쟁도끼는 3. 그 다음에 혹시나 소집전사에 비통의 가로날도 있게 하면 일단 광역 3딜은 먹을 수 있어요. 피해 칼날 안 쓴다면. 6코스트 광역 3딜은 괜찮거든요, 생각보다. 근데 이제 피해 울음소리 덱이 있다. 이게 터져버린다. 그럼 6코스트 광역 7딜. 완전 overbalance, overbalance. Overbalance를 넘어선 개씹 overbalance. 예. 그래서 저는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높아서 저는 좋은 카드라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광역기기도 하고요. 전사가 난투 말고 광역기가 없잖아요. 지금 물밥이 없기 때문에. 물론 출정의 길이 나왔지만 그래도 뭐 무기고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은 카드. 뭐 다른 거는 솔직히 안 보여요. 네, 맞죠? 전설들이 좀 문제가 많죠. 예. 그리고 이거는 컨셉을 확실하게 속공을 줘버려서 속공전사 컨셉인데 지금 카드 풀로는 속공전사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전사 카드의 전체적인 총평은 지금 현재는 애매한 카드가 많지만 추후 확장팩이 나왔을 경우에 발전 가능성이 아주 매우 높다. 예. 속공전사가 뜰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을 수 있다. 예. 마을 포곡군이 사기입니다, 일단. 예.